피디씨씨 없는 포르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건 포르쉐가 아니죠?
이치프님 성로형에게는 안 웃어주시더니 지금 너무 행복해하셔요.
아, 감사합니다.
성로 형한테는 안 웃어주셨어요?
어, 좀 찔리셨나 보네.
아니 누가 이거 이거 기스예요?
뭐야, 이거 기스였어? 야, 이거 원래 있는 건 줄 알았어, 나.
누가 긁은 거야 이거?
구독과 좋아요.
빨리 구독!
네.
일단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아까 저 엠포 차량을 엔진 오일, 그다음에 디퍼런셜 오일, 그다음에 이게 끝나면은 저희 가서 디테일링 세차를 배워보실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치프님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와!
네, 안녕하세요.
지금 네, 이진 선생님이 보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두게러지 이진일 과장으로 있고, 지크팀에서 이제 치프 메카닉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박삐삐라고 합니다, 선생님.
네.
네, 이 친구는 혜밍이고요.
아,
뭐야?
아 이게 부담스러워. 아니 근데 약간 죄송한데 이치프님은 옷이 좀 더 예쁘네요.
네, 최신입니다.
어? 저희는 저거 신상 없나요?
신상.
네.
아, 아유, 뭐 옷을 따지고 그래.
네, 이게
근데 그게 그게 훨씬 예쁘긴 하네요. 근데 약간 남색에다가 약간 뭔가 네.
아니 진짜 예쁘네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우, 이분은 봉빡이 형님이신데 성함은 제가 안 여쭤봐서 모르겠어요.
맞아요? 선생님? 봉빡이세요?
네.
저 혹시 봉, 혹시 봉빡, 봉빡이로서 혹시 봉준 닮았다 소리 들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오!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수금은 할 수 있습니다.
네, 과장님.
저희 맡겨만 주시지요.
과장님 맞짱!
한번 옆에서 한번 이제
아, 옆에서. 네!
이제 오일을 교환하실 건데, 저 본넷을 여시면 돼요.
네! 본넷을 연다! 본넷!
열죠? 땡겨!
하! 오! 하나, 둘! 우와! 네, 선생님 준비됐습니다.
네.
간호사 메스. 메스.
응.
이쪽으로요?
네.
뭐 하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손 닿고 이러면 어떡해?
와. 뭘 어떻게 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맞아야지.
아, 왜 이렇게 좋아?
그냥 때리세요, 선생님. 들고 계신 걸로 때리시면 돼요.
게러지에서 그만 에이브이아이래.
이 버러지야. 했던데요? 거꾸로 이렇게 넣는 거죠?
네.
저희 당구 치세요?
네? 아니야.
아니 무슨 당구다이에 올라간 것 마냥 다리 저렇게 하고 올라가.
웅, 웅, 웅,
탕! 탕! 흐르 흐르 내 맘이. 아, 아 뭐하냐고
아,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우와!
Wow. Unbelievable. Yeah.
예! 끝난 건가요?
살짝.
아니, 이제 한 오분의 일 했어요.
이거는 필터를 간 거잖아요. 이제 오일 넣어야죠. 그쵸?
오일을 빼야죠.
빼야죠.
빼야지, 아직. 너가 그거 하고 내가 돌려?
어, 오케이.
어, 간다.
이게 완, 완전 돌리는. <laughs> 야, 이거 맞아? 아까 이렇게 안 했는데. 때릴 뻔했네.
<laughs> 개새끼라고 한 것 같은데.
제가 언닌데.
와! 우와! 우와! 아, 이거는, 이건 집에서 사, 사.
아, 이거요? 오! 이거 한 번만 갈아입어주면 안 돼?
그럴까?
선생님 당황하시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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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아, 잇몸 만개요. 왜?
깡하! 혜밍티비 구독! 깡깡!
하고 안 도와드려도 돼.
어마,
어, 진짜 얘 안 되겠네.
어마, 어마.
이치프님 성로형에게는 안 웃어주시더니 지금 너무 행복해하셔요.
아, 감사합니다. 성로 형한테는 안 웃어주셨어요?
어, 좀 찔리셨나 보네.
아니,
사람 입장이라.
아.
아, 그럼 어쩔 수 없어. 조심 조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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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튄다.
하요?
어,
야, 타, 야, 타, 야, 타.
오, 멋있게 탄다, 멋있게.
오, 뭐야?
타, 타, 타. 우리 달릴 거야, 오빵.
Give me that yo.
아! Two, three, four.
그녀는 모두 시작이야.
모두 모두 여든 그녀는
너 매력 있고, 나 살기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케이 지님 별풍선 세 개
빠바바바바바.
와,
구십팔 개 감사합니다.
드라이브 할만해?
오빠 우리밖에 없징. I do, I want to, let's go.
온도가 안 오는 거야.
온도가 안 올라요?
막세 많이 밟아야 돼요?
대한민국 짝짝짝 진짜 이런 거 소리 내봐.
대한민국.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어, 진짜 됐다. 그렇게 하니까 되네. 독일 차인데 대한민국 이지랄.
아, 그럼 뭐 해야 돼? 피디씨씨 없는 포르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건 포르쉐가 아니죠? 왜 그런 선택을 왜?
그니까 왜 그랬을까?
뚜껑이 안 열리는 오픈카를 샀다는 기분이 뭔지 아세요?
피디씨씨가 뭔데? 그 정도야?
와, 그 정도야?
네, 그런, 그런 느낌?
아, 안 되겠다.
그럼 그냥 박스터나 이런 걸 사시지.
와, 전화했다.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제 구일일이 예를 들어서 열 대가 나간다고 하면 십이 씨씨가 들어간 차는 한 두세 대 꼴밖에 안, 안 돼요.
네. 아, 그래. 어,
씨 없는 수박, 씨 없는 수박.
씨 없는 수박이라니, 씨 없는,
저 씨 없는 수박이라고 하십니다.
씨 없는 수박이라뇨.
씨 없는 포르쉐 너무 웃기네.
아, 말도 서운하게 하네, 또.
<laughs>
고자르쉐 이러고 있네, 와.
고, 고자르쉐. 과장이 닦는 것도 잘하네요. 나이스 샷.
일단 그러면은 정비 파트는 여기까지만.
와, 재밌어요.
와.
저기 안에 있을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버퍼카, 버퍼. 어머, 허리 끊어질 것 같아.
그니까. 아, 야, 너 차 물어봐야지.
아, 맞다!
치뽀빵! <laughs>
이거 안 없어질 것 같아. 피에프를 안 해줘요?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얼마 안 됐어요?
네.
안 될 것 같은데.
아.
에이, 장난이죠.
시내에서, 시내에서, 시내에서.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
너무 깊게 파였어요.
저요? 아, 그냥 살살 꽂으면.
아, 보기에는 살짝인데 전문가님들이 보기에는 엄청.
그니까.
실이 아예 벗겨져가지고.
아.
또 뭐 있어요?
어, 이거는 긁었네.
나 아닌데? 뭐야, 이거?
누가, 누가, 이거, 이거 기스예요?
뭐야, 이거 기스였어? 야, 이거 원래 있는 건 줄 알았어, 나.
누가 긁은 거야, 이거?
지 기스 긁힌 줄도 몰라.
누가 긁은 거죠, 이거?
차를 옵션을 버린 걸로 피피에프를 하셨으면은 마음은 더 안 상하셨.
왜 이렇게 기뻐 보이세요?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안 해줬어요. 이걸로 하자고 했는데.
예?
왜 이렇게 미소를 계속 장착하고 계시는가?
네? 아, 아니에요.
기분이 좋아 보이...
좋지 않아요. 원래 웃상이에요.
원래 웃상이라고요?
네?
어?
어?
우와!
어?
다음에 와서 덮자!
다음에 하고 올게요.
어.
하러 올게요. 이거. 얼마까지 해주실 거예요?
네? 싸, 싸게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진짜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은 삐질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은 삐질 거예요. 구독해라. 좋아요 해라. 알림 설정해라.